다시 읽겠습니다. 오늘 아르카 책 읽기는 어, 오히려 위로 중에서 이백구십구 쪽에 고난 없이 하나님도 경험하지 못하면 부분을 읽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힌 일이 나옵니다. 어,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 여러 날 따라다니며 소리 지르던, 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일로 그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 일행을 매질하고 깊은 옥에 가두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손과 발을 착고에 매인 채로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하자 감옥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였고 문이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겨졌지요. 자다가 깨어 이를 본 간수는 자살하려고 했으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만류했습니다. 간수는 바울 앞에 엎드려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물었고, 바울은 이 시대에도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놀라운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어, 바울의 대답은 시골의 간이 버스정류장에 많이 써붙어 있는 단골 말씀이 되었고, 지금은 교회 전자 광고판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성경 구절이 되었지요. 바울이 이 시대 한국에 온다면 자신이 했던 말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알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감옥의 사건은 한 가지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했을 때 바울의 일행은 모두 네 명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 외에도 디모데와 누가가 함께 있었지요. 그러나 정작 감옥에 갇힌 것은 바울과 실라뿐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한 가지 짐작해 볼 만한 점이 있습니다. 어, 바울과 실라는 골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친히 고백하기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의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실라 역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역사적인 예루살렘 공의회의 결정문을 전달할 믿을 만한 유대인이었습니다. 심지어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는 실라도 선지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나 디모데와 누가는 조금 달랐습니다. 누가는 전형적인 헬라인이었고 의사 출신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디모데는 루스드라에서 헬라인 아버지 밑에서 자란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어머니가 유대인이어서 유대인으로 분류되기는 하지만 그의 외모나 말투, 옷 입은 모습까지 영락없는 헬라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칠 때 사람들은 유대인이었던 실라는 바울의 일행이라고 확신했지만 디모데와 누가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에 실라는 바울과 함께 매맞고 옥에 갇혔지만 디모데와 누가는 그 화를 면할 수 있었지요.
실라는 자신이 귀신을 쫓아낸 것도 아닌데 바울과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같이 옥에 갇힌 것을 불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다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반대로 디모데는 바울과 같이 유대인으로 보이지 않아서 잡혀가지 않았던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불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제가 만약 실라였으면 억울했을 것 같고 디모데였으면 어, 다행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실라는 옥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바울이 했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현장에서 직접 들었고 디모데는 나중에 들었습니다. 어쩌면 실라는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게 된 것을 감사하게 여길 수 있고 디모데는 오히려 아쉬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특별한 어려움과 고난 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가장 큰 복이겠지만, 만약 고난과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과 아무런 고난 없이 하나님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어느 것이 더 나은 일일까요? 평신도라면 갈등할 수 있겠으나 목회자라면 아무리 편한 삶을 산다고 해도 하나님의 임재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좋다고 말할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바울이 되기는 힘든 사람입니다. 하지만 실라나 디모데쯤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어쩌면 우리는 귀신 들린 여종이거나 먹고 살기 위해 깊은 옥에서 죄수들의 신음소리나 들으며 살아가는 간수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위기 앞에 칼을 빼들고 자살하고 싶은 충동을 매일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매맞고 피 흘리는 모습으로 가장 치욕스러운 십자가 위의 죄수처럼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억눌린 감정들을 해결해 주시고 나 대신 모든 질고와 아픔을 담당해 주시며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